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복된 귀한 날 여러분과 제가 주의 사랑으로 아름다운 귀한 시간 되어지고 믿음의 권속들로 세움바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승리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승리하는 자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삶을 살다 보면은요, 실패하고 넘어지고 쓰러져서 실패자로 낙인 찍힐 때가 많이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결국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신 줄 믿습니다. 로마서 8장에 보면은 그 어느 것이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에서, 하나님 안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사랑에서 끊으려 하고 말씀하면서 우리를 넉넉히 이길 수 있음을 선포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이순신 장군이요, 23번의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합니다. 23번 전쟁을 했는데 23번 다 이겼다고 합니다. 근데 전쟁의 비결이 뭔가 후대 사람들이 조사를 하고 연구를 했는데, 물론 전술도 있고 여러 가지 것이 있지만 첫 번째가 부하를 신뢰하고 사랑하는 것에서 전쟁에 신뢰할 수 있는 힘이 있었다고 합니다. 승리할 수 있는 힘이 있었다고 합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초라하고 보잘것없고 연약하지만 주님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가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승리하는 자가 됩시다. 지금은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반드시 승리하는 날이 오는 줄 믿습니다. 예. 제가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로 기억되는데 이스라엘의 6일 전쟁이 있었습니다. 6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는데, 아랍과의 전쟁에서 승리를 했는데 그들이 자기들만의 특별한 비밀 무기가 있다고 큰 소리를 빵빵 쳤습니다. 모두가 다 이 아랍권이 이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걱정들을 하고 있는데 자기들은 아무도 갖지 못한 특별한 무기가 있다고, 비밀 무기가 있다고 큰 소리를 쳤습니다. 그리고 6일 만에 전쟁에 승리를 합니다. 그리고 전쟁에 이긴 무기를 공개를 했습니다. 우리들은 국론이 통일되어 있다. 그리고 제공권을 장악하고 있다. 그러나 이런 무기보다 더 중요한 무기 하나가 있는데 유일신 신앙, 즉 하나님을 향한 신앙이 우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자들과의 싸움을 싸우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시민권이 하늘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공중권세 잡은 어둠의 세력과 싸워서 늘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애들이 나가서 싸우고서 얻어 터지고 들어오면 속이 어때요?
애들 안 싸웠는가 봐요. 여러분 자녀들은. 가서 얻어 터지고 오면은요, 속상하잖아요. 우리 성도님 자녀들은 다 순해가지고 기운도 세고 그래갖고 애들 두드려 패고만 왔지 때리 맞고 들어온 적이 없는가 봐. 속상하잖아요. 하나님도 우리가 원수마귀에 얻어 터지면은요, 속상하셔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승리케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속상하지 않도록 우리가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과 저의 비밀 무기는 믿음입니다. 신앙입니다. 이 신앙을 가지고 언제나 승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첫 번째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하나님 말씀을 믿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우리의 무기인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하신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믿을 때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세상에는 요란한 소리가 많이 있습니다. 혼돈의 소리가 너무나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시끄러운 소리가 요란하게 우리 귀를 때리기 때문에 우리가 혼돈되어지고 제대로 서지 못한 그런 상황에 놓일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믿음으로 굳게 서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믿음을 저는 나름대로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가진 자. 하나님의 목소리가 뭐예요? 생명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듣고 그것을 가지고 있는 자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음의 사람들 되어져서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습니다. 종교들은 하나님 말씀이 없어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이 우리 속에 들려와지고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살아 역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언제나 승리하는 귀한 자들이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종교로 신앙을 카피해서는 안 됩니다. 종교인이 되어져서 신앙의 참모습을 상실해버리고 단지 하나님 믿는다는 허울 좋은 모습이 되어서는 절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다가 돈을 가지고 저 복사기에다가 돈을 카피를 했습니다. 쓸 수 있나요? 못 쓰죠. 그것을 유통했다면 어떻게 돼요? 감옥 가요. 그렇죠? 눈에 보이는 화폐도 카피하면 문제가 되어져요. 근데 신앙을 카피하면 그것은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신앙이 카피된 신앙이 아니라 제대로 정립돼서 하나님께 받은 생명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활동하는 복된 신앙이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진리는 카피할 수 없습니다. 말씀에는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있습니다. 말씀을 들으면 그 사람을 변화시키고요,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이 하는 첫 번째 일이요, 말씀을 못 듣게 하는 거예요. 말씀이 귀에 들려오지 않게 하고 무슨 일이 생겨서 말씀을 못 듣도록 환경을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 속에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있는 힘이 되어지고 능력이 되어서 놀라운 일을 이룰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면요, 모든 것이 가능하죠. 병든 자에게 주의 말씀이 들려오면 병이 낫습니다. 물질이 적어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의 말씀이 들려오면 주의 부유하심이 찾아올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환경적으로 힘들고 어려워서 마음의 불안과 초조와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 있는 사람에게 주의 말씀이 들려오면 그 모든 환경을 평정해버리고 평안함이 찾아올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게 주의 말씀이 들려와서 그 말씀이 생명력 있는 역사로서 나타난 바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를 주관해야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주관할 때 비로소 승리자가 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그 말씀이 우리 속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향해서 말씀합니다. 네가 이제 이후로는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그 식물 그 자체도 주님의 말씀하시니까 그것에 순종해서 열매를 맺지 못하고 영원히 말라버리는 저주가 그에게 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짐승도 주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아니, 움직이지 못하는 태산 산조차도 주님 말씀하시면 산이 옮겨져 바다에 들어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권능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말씀이 여러분과 제 속에 있어서 언제나 승리하는 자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환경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여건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주의 말씀이 여러분 속에 활동하도록 여러분을 주 앞에 내려드리고 말씀 앞에 내려놓는 믿음의 권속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화과도 짐승도 산도 주 앞에 순종하는데 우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다면, 주님 말씀을 인정하지 않고 믿음의 사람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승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기가 세상 사람들처럼 물질이 아닙니다. 우리 교인들 부자 없어요. 넉넉하신 그냥 겨우 밥 먹고 사는 그런 정도의 삶의 모습입니다. 사람들 앞에 자랑할 물질이 아닙니다. 많이 배우질 못했습니다. 물론 많이 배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하버드 유학을 갔다 오신 분이 혹시 계실는지는 몰라도, 그러나 그 지식 갖고는, 땅의 지식 갖고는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오후 시간에 살펴보겠지만 버가모 교회는요, 하나님을 모르는 세상 지식으로 2만 권이 넘는 장서가 이 버가모 도시에 도서관이 있었다고 그럽니다. 근데 그 도시는 결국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되는 모습을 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채워줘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 채워진다는 이야기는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 속에 들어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생각대로 움직이는 복된 사람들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의 생각이 내 속에서 나를 이끌고 갈 때 내가 온전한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저와 집사람이 둘이 살고 있습니다. 제 생각과 우리 집사람의 생각이 틀릴 수가 있어요. 부부라도 틀려요. 자, 여기 앞에 어버이날이라고 그동안은 꽃을 선물해 드렸는데 그거 잠깐이면 없어지고 다 꽃들 받으셨을 것 같고, 우리 교인들은 전 성도들의 노령화가 되었고요, 어르신화가 돼가지고서 그냥 과자를 준비했어요. 저는 앞에다 놔두고서 끝날 때 가지고 가게 만들자 그러고 저희 집 사람은 저 뒤에다 놔두자고 이야기했습니다. 틀리잖아요, 의견이요. 그렇죠? 부부지간에도 의견이 틀려요. 하물며 창조주와 우리 인간의 생각은 언제나 틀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생각은 틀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맞추는 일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내가 분리되면 우리는 죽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 너희가 내 안에 있지 않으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고 너희는 밖에 버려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과 내가 분리되지 않는 사람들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내가 분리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느냐? 믿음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주님과 내가 분리하지 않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 삶 속에 주님의 말씀이 내 속에 있고 주님의 생각이 내 속에 있어서 주님의 원하신 대로, 주님이 바라시는 대로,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로마서에 보니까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믿음을 무용지물로 만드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이 자꾸 우리를 침범하게 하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사망의 자리로 나아가고 우리의 믿음은 자꾸만 파산되어지고 무너져 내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믿음을 굳게 지키기 위해서 육신의 생각들을 과감하게 버리고 말씀만 내 속에 자리 잡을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말씀과 믿음은요, 창조자의 권세가 내게 찾아오는 것입니다. 창조자의 권능이 내게 찾아오는 거예요. 창조자는 모든 것을 이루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못하실 것이 없어요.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말씀이 있으면 그 일이 내게도 이루어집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것이 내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런 귀한 은혜의 역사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것은 언제나 우리를 망치게 만드는 거예요. 사람의 머리에 나오는 것은 죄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보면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대로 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자기 소견대로 하니까 결국 하나님을 등지게 되고 하나님과 원수여지고 무서운 심판이 그들에게 찾아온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제 속에 있는 내 소견대로 좋았던 모든 생각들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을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갈 수 있고요, 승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축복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사회적 합의. 서로 합의가 되면 아무리 나쁜 것도 좋은 것으로 둔갑하고 있습니다. 동성애가 지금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악한 법들이 그렇게 되어져 가고 있어요. 다수결에 의해서 사회적 합의를 이루었기 때문에 이것은 정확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신 차려 깨어 있어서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주장하고 나를 이끌어갈 수 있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죄와 보혈이 만나게 할 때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죄는 다른 것 가지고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은요, 짐승을 잡아서 그 짐승의 피로 죄를 씻었습니다. 거짓말을 했습니다. 짐승을 잡아야죠. 그렇죠? 고개라도 끄덕거려봐요. 간음했습니다. 그것도 짐승을 잡아야 돼요. 살인죄를 저질렀습니다. 그것도 짐승을 잡아야 됩니다. 아무리 큰 죄를 저질렀어도요, 짐승 한 마리면 끝난다는 착각 속에 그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자신을 깨트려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 버리신 주님의 보혈 앞으로 우리의 죄를 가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죄에 우리는 마비가 되어 있어요. 죄라고 인식하지 못하고 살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교회 오면 언제나 은혜로운 소리, 듣기 좋은 소리, 힘이 나는 소리를 들어야 되는데 교회 오면 절망의 소리, 낭망의 소리를 듣는다고 사람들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절망의 소리가 결국은 무엇과 만나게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과 만나게 하는 것입니다. 보혈과 만나지 않으면 그 신앙은 무너질 수밖에 없고 결국은 승리하지 못하는 패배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님의 보혈과 만나는 복된 사람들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죄가 우리를 지배하는 그 순간, 죄가 우리를 마비시키는 그 순간 우리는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와 보혈을 바꿔야 됩니다. 죄를 주님께 넘겨드리고 보혈을 우리가 주님께로부터 수혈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승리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승리자가 되어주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같은 죄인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보혈이 이 시간 필요합니다. 주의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하고 외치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죄는요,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끝까지 집요하게 찾아서 죄를 회개할 때, 주 앞에 내려놓을 때 보혈이 우리에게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보혈이 귀중해도요, 아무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귀중해도요, 권능이 있어도요, 갖다 내려놓지 않으면, 우리의 죄를 갖다 고백하지 않으면 그 보혈은 우리에게 능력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죄를 주 앞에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사람마다 자기의 약점들이 있죠. 아니, 그 약점이야 그 이해할 수 있죠. 아니요, 그것조차도, 세밀한 것조차도 하나님께 한번 내려놔 보십시오. 그래서 보혈이 여러분을 완전히 지배해서 승리의 찬가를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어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보혈이 나를 지배하는 그 순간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 예수님의 보혈이 나를 지배하면 결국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지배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제나 아름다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보혈을, 은혜를 입은 사람들은 교만할 수 없습니다. 나 같은 존재가 어떻게 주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가 깨달으니까 기뻐할 수 있고요, 감사만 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구약의 성도들이 죄를 짓는 그 순간 짐승 한 마리를 끌어다가 그냥 거기에 안수하고 끝나버립니다. 짐승 한 마리 값 얼마 안 돼요. 소 한 마리 값 얼마 안 돼요. 아무리 큰 죄를 할지라도 소 한 마리면 퉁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천하보다 귀한 주님의 생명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 속죄하셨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귀한 것을 값주고서 우리의 죄를 거두어 가신 주님의 귀한 능력을 알고서 우리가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회개가 없으면 죄를 척결할 수 없습니다. 보혈 앞에 여러분과 저의 죄를 다 내려놓고 주님의 긍휼 가운데 승리자가 되어주는 귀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요, 인내해야 됩니다. 참지 않으면 안 돼요. 피가니니라는 바이올리니스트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어느 날 연주를 하다가 현을 키다가 바이올린 줄에 줄이 하나 끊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연주를 계속했습니다. 또 하나의 줄이 끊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서 세 번째 줄이 끊어졌습니다. 이제 줄은 달랑 하나 남았습니다. 마지막 줄 하나 남았을 때 피가니니가 연주를 잠깐 멈추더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제 줄 하나와 피가니니만 남았습니다. 그리고 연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멋진 모습으로 연주를 완성했다고 합니다. 우리에게는 마지막 줄 하나가 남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줄을 붙잡고 우리가 승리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른 것 붙잡으면 썩은 동아줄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썩은 동아줄 붙잡고 승리하려고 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과 제가 붙잡을 줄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줄인 줄 믿습니다. 그 줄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이들의 우화 가운데 토끼와 거북이의 경주를 아실 거예요. 토끼와 거북이가 경주 시합을 합니다. 토끼는 가다가 야, 내가 많이 이겼다고 그냥 잠들어 버렸죠. 근데 거북이는 힘이 들어도 엉금엉금 기어서 결국 먼저 결승점에 도착합니다. 우리의 경주는 그런 거예요. 사람들 보기에는 뒤처져 보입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무식해 보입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사람이 고지식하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경주만큼은 승리자가 되는 비결은요, 끝까지 인내하고 걸어가는 길입니다. 주님이 여러분과 저를 부르신 것은 천국이라는 귀한 문에 들어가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는 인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이 좀 비웃어도요, 그냥 웃으십시오. 사람들이 우리를 조롱해도요, 그러려냐고 받아들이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결국은 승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축구 시합을 합니다. 우리 딸내미가 군산으로 시집을 갔어요. 처갓집이 전라도 여수예요. 경기를 하니까요, 야구 시합을 하는데요, 한화가 요새 맨날 진다면서요. 저는 잘 모르는데, 그러니까 시아버지가 그러더래요. 야, 지는 한화 응원하지 말고 너도 전라도 넘어와 그러더래요. 야, 기아가 맨날 1등 한다면서요 요새요. 맞아요? 어쨌든 그렇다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면은요, 매일 뒤처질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의 무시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영원한 생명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생명줄을 붙잡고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들 되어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목회자가 생명줄이 아닙니다. 옆에 있는 신앙 좋은 권사님이 생명줄이 아니에요. 우리의 생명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생명줄인 줄 믿습니다. 주변의 환경이 우리의 생명줄이 아닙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의 보혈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쏟아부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창조하시는 그 권능의 말씀이 우리의 생명줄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승리의 노래를 불러야 될 줄로 압니다. 마귀의 권세를 깨뜨려버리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릴 수 있는 영광의 면류관을 바쳐드릴 수 있는 귀한 승리자가 되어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승리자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주님, 사람들의 눈에 보면 이제 실패자로 끝나버릴 것 같은 저희들이지만 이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가운데서 저희들이 승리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 역사해 주옵소서. 말씀을 믿고 순종함을 통해 승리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죄와 보혈을 만나게 해서 죄를 온전히 주님과 바꾸어서 주님 승리자가 되어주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함을 통해 승리자가 되어주기를 원하오니 주님 은혜를 더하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찬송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